대동 트랙터 D450 47마력 판매자 연락처 010-3505-0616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, 대동 트랙터 D450 47마력 판매합니다. 가격은 1100만원 생각합니다. 판매 지역은 대구 현풍입니다. 지인 부탁으로 올립니다. 판매자 연락처 010-3505-0616. 트랙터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://중고농기계.com.